루브야, 이제 어떻게 해야 돼? 나 무서워. 이러다 우리 다 죽어. 자, 지금 푸푸펑 골목에 이상한 눈 달린 괴물이 있으니까 거기로 가지 마세요. 자, 다 죽여버린다. 이젠 어떻게 해야 돼? 진짜 모르겠다. 야, 뭐해? 캐로 진짜 위험해. 오, 갔네? 언제 간 거야? 안 되겠어. 쉐기가 준 선물을 써야, 되, 써야 되겠어. 근데 쓸모없잖아. 그리고 몰카펌 특별편을 보시면 더 이해가 가요. 그렇네. 그냥 가자. 그하하하하. 다 죽어라. 하하하하. 이불 군단이여. 밥을 입으로 시키자.